안녕하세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 행복한 삶을 찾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다르크 채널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을 제대로 알고 내 주변에 곳곳이 숨어있는 그들의 정체를 잘 알아채기 위한 첫 단계, 나르시시즘의 특징 파헤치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의 열 번째 특징인 entitlement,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격이란 자신은 특별한 배-, 대우를 받고 남들보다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며 그것을 또 기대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보면 자, 어, 같은 직위에 있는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많은 대우를 받아야 해 라고 생각하고, 자신은 긴 식당에서 줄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고 느끼면서, 또 본인이나 자신의 자식들은 뭐 예를 들어 의사를 방문한다고 해볼게요. 자신들만큼은 기다리지 않고 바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네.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안 돼, 안 돼요 라고 하는 일은 당연히 있어서는 안 되고, 네, 예를 들어, 어, 음주운전 단속이 있다고 해-, 생각해 볼게요. 네, 자, 나르 본인은 이 단속을 하지 않아도 되고 협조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걸리면 단속자에게 화를 내죠. 내가 왜 이걸 불어야 되냐고, 그쵸? 즉 나르들은 본인이 세상의 다른 모든 사람들이 마땅히 겪는 이 불편함과 어려움을 겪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너무 특별해서 수많은 규칙이 본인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죠. 이런 말들을 입에 달고 살 거예요. 내가, 내가 바람 피운 거? 그게 뭐 어때서? 바람 별거 아니잖아. 네. 만약 본인의 애, 애인이나 배우자가 바람을 피다가 걸렸다고 생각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대역, 어, 죄인 취급을 할 것이 뻔하니까요. 네. 약속에 삼십 분 정도 늦은 뒤에 안녕, 어떻게 지냈어? 라고 뻔뻔히 나타납니다. 미안하다는 사과는 한마디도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상대가 오 분이라도 늦으면 히스테리를 부리곤 합니다. 네. 또 식당에서 테이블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라고 해볼게요. 만약에 매니저가 어, 삼십 분 기다리셔야, 기다리셔야 해요 라고 하면 단번에 내가? 야, 나 그 매니저 아는데 가서 내가 왔다고 전해줘. 그리고 빨리 나 테이블 줘 라고 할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덧붙이죠. 내가 다, 여기 있는 다른 손님하고는 또 다른 사람이야 라고요. 네.
네, 나르시시스트의 파트너라면 이 공공장소에서 난동이나 혹은 그 비슷한 것을 부리는 나르 때문에 당황, 당황하고 민망해서 되게 어찌할 바 몰랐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제 경험을 예로 들어보자면요. 하루는 가족 여행 뒤, 아직 결혼했을 때죠. 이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려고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그 항공사는 비행 중 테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비행 수속을 마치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중에 랜덤하게 일부를 선택해서 가방을 수색하, 수색하고 있었어요. 이제 운이 없게 수색 대상이 된 그 사람은 직원에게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어, 부당한 대우를 받아야 하냐며, 그리고 또 네가 뭔데, 어, 내 가방을 수색하냐고, 또 이러다가 내가 비행기라도 놓치면, 어, 당신이 책임질 거냐 등등. 그 시간에 빨리 수색, 어, 협조하면은 당연히 비행기를 놓치지 않겠죠. 네. 주어진 일을 할 뿐이었던 그 직원이 오히려 불쌍해졌고, 저와 그 한 살도 안 됐던 아들은 이 난동이 끝나기를, 어, 초조하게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제가 가서 달래봤자 그 불똥이 저에게 튀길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그냥 멀리서 지켜볼 뿐이었죠. 솔직히 말하면 그때 감정에 그, 그거 있죠. 나 안다고 하지 마세요. <laughs> 네. 너무 부끄러워서 사람들이 저와 그 사람이 어떠한 관계도 있다는 것을 몰랐으면 했어요. 그래서 더 멀찌감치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나르 본인이 규칙과 심지어 이 법 위에 있다고 믿기 때문에 위와 같은 말과 행동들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게 규칙과 법으로 이렇게 유지되는 사회에서 이, 이에 어긋나려는 나르의 성격 때문에 종종 나르시시스트는 갈등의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네, 또 예를 들어볼게요. 예가 너무 많죠? <laughs> 네. 네, 그 사람의 예전 직장에서, 어, 그 사람은 열두 명의 다른 파트너들과 그룹을 지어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를 포함한 열세 명의 어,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당직을 섰는데 그게 그들이 공평하게 당직의 의무를 지는 방법이었죠. 하지만 당직 서는 것을 끔찍히 싫어했던 그 사람은 이제 장꾀를 냅니다. 네, 어, 자기가 당직을 서지 않는 대신 다른 의무를 지겠다고, 네, 제안서를 내는 거죠. 예, 파트너들은 표결에 들어갔고 당연히 반대표가 더 많아서 결렬됐던 겁니다. 왜 어떤 자신감에 자신만큼은 그 당직의 의무를 피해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단 그 표, 표결 전에 그 사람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파트너에게 으름장을 놓습니다. 나 여기서 반대표 나오면 나 그만둘 거야. 자, 이런 가소로운 협박이 통할 거라고 생각했던 걸까요? <laughs> 네. 그날 저녁에 어, 집에 와서 저한테 이제 이런 일이 있었고, 나 내가 말한 대로 오늘 당장 어, 그만둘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저는 어, 오늘 밤은 일단 자고 한 번만 내일 한번 다시 생각해 보는 게 어때? 라고 했죠. 씨도 안 맥히죠. 네. 하는 말이 내가 그만둔다고 반대하면 그만둔다고 했기 때문에 당장 그만두지 않으면 나를 우습게 볼 거야 라고 대화가 끝나자마자 사직서를 이메일로 바로 제출했습니다. 네. 이런 자격이라는 특징, 성격 특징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를 곤란한 상황에 밀어넣은 후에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자 즉각적인 분노와 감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자신의 직장을 지키는 것보다 본인이 우습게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했고, 이 망신이 당한, 망신을 당한 본인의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서 어, 그만둬버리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직장에서 일 년을 넘기는 일이 드물었어요. 슬픈 건 이런 나르시시스트의 불같은 성격 때문에 종종 현재 사회에서 많은 혜택을 보곤 한다는 거예요. 자, 줄을 기다리는 것을 못 참아하고 목소리를 높이는 나르를 어, 그냥 앞에 가세요 라고 서둘러서 앞에 서게 해주고, 식당에서는 테이블을 그냥 더 먼저 온 손님보다 빨리 가서 앉히기도 하고 내어주기도 하면서, 네, 다른 서류보다 나르의 서류를 빨리 먼저 처리해버리는 거죠. 예, 처리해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나르들은 공공장소나 개인 사업장에서 난동을 부리고 소란을 피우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어서 주고 그냥 조용하게 보내거나 조용하게 하는 것이 사람들에겐 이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특혜를 받은 나르는 또 깨우치지 못하죠. 당연히 자신이 겉봐 내가 특별해서 그리고 내가 자-, 그런 자격이 있어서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닥치게 하려고 그랬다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한 채 말이죠. 이렇게 나르의 자격 특징은 당연히 많은 인간관계 그리고 특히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연인이나 배우자 관계에서 아주 부정적으로 작용합니다. 당연히 피해자는 필연적으로 지속적인 부당함을 느끼게 되고 이는 더 큰 갈등을 불러옵니다.
자, 이제 나르의 특징, 특징? <laughs> 네, 이제 나르의 특징 중인 자격 완전히 파악되셨나요? 네. 오늘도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해 주시면 영상이 뜰 때 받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장다르크였습니다. 오늘도 더 행복한 하루 되세요.